강성진 액션골프 강성진입니다. 오늘은 이곳 안성의 윈체스트 골프클럽이고요. 이곳이 워낙에 야간 라운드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라이트가 굉장히 밝은 LED 조명으로 시설이 되어 있어서 야간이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골프장이라고 해서 오늘 일부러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렇대요. 저도 따라 불려.
오늘은 특별히 국가대표 뮤지컬 배우 민영기, 탤런트 이현경 부부의 필드 레슨까지 겸하겠습니다.
민영기
강성진 액션골프와 함께하는 프로골퍼 레슨 프로 이호중 프로님과 함께 오늘 같이 4명이서 재미있는 라운드를 하면서 필드 레슨도 하고요. 또 이곳 안성 윈체스트 골프클럽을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민영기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민영기 씨의 아내 배우 이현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따라 나온 이호중 프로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성진 액션골프 오늘은 아틱 아이언과 클리브랜드 RTG 웨지, 그 다음에 랩퍼터, 오늘 시타를 하게 된 라이존 샤프트의 엘리트 트리플 다이아 맥스.
잠시만요. 잠시만요. 스탠스 자체를 지금 우측을 보고 쓰세요. 헤드 페이스 먼저 원하는 방향 목표점에다 맞추시고 그립 잡으셨으면 이 헤드 페이스 면에 맞춰서 스탠스를 쓰시는 게 맞는데요. 자, 지금 한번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뒤에도 한번 보실게요. 한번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그렇게 썩 가운데는 안 보고 계신 게 되겠죠. 살짝 우측으로 틀어져 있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엎어치는 샷들이 많이 나오시기가 쉽죠. 오른쪽, 오른쪽, 그리고 목표점으로 치시면 돼요.
Good shot!
오, 샷! 오, 잘 치시네요.
Good shot, good shot. 좌측으로 보시길 잘했네. 호라이즌 샤프트의 트리플 다이아
아니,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원래 잘 못
급하셔서 그런.
맥스.
치십니다.
아, 이거 나갔네. 괜찮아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뒤에서 한번 와보실게요. 많이 생각보다 우측 보고 계시죠? 그럼 어떻게 여기서 깎아치시는 경우들이 많이 나오게 돼. 그렇죠. 오, 잘 쓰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첫 번째 홀 티샷이 호라이즌을 처음 썼을 때 제가 기존에 썼었던 오토파워 505보다는 약간 딱딱한 성향의 샤프트라서 조금 밀리는 구질이 나왔고요. 근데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습니다.
샷!
본 중에 제일 잘 맞은 샷 같은데 첫인상은 역시 강하다. 그러나 방향성이 크게 벗어나진 않았다. 이번에는 그러면 약간 왼쪽으로 에임을 하고요. 이호중 프로가 얘기해 준 대로 헤드로 먼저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강하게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Good shot.
샷!
와, 요 맛이죠. 요거네요. 쫀득 쫀득. 와우. 바로 적응을 하죠. 바로 적응하는.
바로 적응해버리죠.
예. 뭘까 이 재능은. <laughs> 손맛이 좋은 헤드에 쫀득한 맛이 더해지니까 진짜 일품인데 이거 뭐라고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적당한 표현을 제가 생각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티샷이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잘 왔고요. 꽤 긴 파5네요. 500m가 넘는 파5였고요.
아, 너무 왼쪽으로 갔네요. 괜찮습니다. 지금 제 페어웨이 샤프트는 옵티파워 507 샤프트고요.
위로
확실히 지금 쫀득한 라이존 샤프트를 치고 난 다음이라 조금 왼쪽으로 감기는 성향의 구질이 나왔습니다.
프린지의 브레이크를 감안하셔가지고 여기서 속도가 죽는다 생각하시고 퍼터를 하시더라도 요거 같은 경우는 그린에 꼭 안 떨어뜨리셔도 돼요.
지금
프린지에 떨어뜨려서 굴러가게끔. 그렇죠. 끊지 마시고 지나가시게끔 그냥 채가 쑥. 그렇죠. 잘하셨어요. top ball만 안 치시면 돼요. 오, 잘하셨어요.
Nice approach, nice approach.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 너무 잘하셨어요.
로맨틱 코스 2번 홀 긴 파5를 지나왔고요. 자, 세 번째 홀은 백 티 기준으로는 200m가 나오는 긴 파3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 일반 분들 같은 경우 연습장에서도 마찬가지세요.
파3.
예, 예.
거의 대부분 공 자동으로 나오니까 채만 갖다가 공 치기 바쁘시잖아요.
아, 맞아요.
형님이 연습하실 때 보면요, 발로 항상 공 갖다 놓고 다시 에이밍 잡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되게 많이 방향 잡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훈련법이에요. 지금 핀 위치 보면은 센터에서 살짝 좌측이거든요.
잡는 게 좋아요. 네.
약간 말리시는 구질이잖아요. 핀 직접 보고 치셔도 되겠죠. 그래야지 그린을 놓치지 않으시겠죠.
네, 그럼 어디다 놓는 게 제일 좋아요?
만약에 약간 페이드 구질이다 그러면 살짝 우측에서 핀을 직접 공략하시는 게 좋을 거고, 그래야지 페이드성이 덜하니까요.
예. 좋은데? Nice on, 좋습니다. 배운 걸 바로 적용하셨어요.
그 슬라이스가 좀 덜 하시죠?
네네.
네.
지금은 9번 아이언이라 약간 드로우 성향의 구질이 나올 걸 예상해서 핀 위치의 센터에서 약간 왼쪽으로 와서 그린 가운데를 볼게요. 그린 가운데를 겨냥하고
어우샤.
페이드가 걸렸네요. 말한 대로 치면 프로죠. 예.
너무 많이 오른쪽 보셨어요. 왼쪽 보셔야 돼요. 그렇죠. 잘 쓰셨어요. 그렇게 해서 핀 바로 보고 치셔도 돼요. 괜찮아요?
다 갔어요, 다 갔어요. 어프로치 연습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이렇게 되셔서 어깨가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이셔야 되는데 지금 체중이 약간 뒤로 계시니까 약간 이렇게 움직이시니까 채가 떨어지지 않고.
그렇구나. 이제
<laughs>
잘할 수 있게.
와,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이 윈체스트가 약간 이국적인 코스 분위기가 있네요. 약간 동남아 같은 느낌? 그것도 베트남? 호치민 같은 느낌 살짝 드네요.
어우, 샷! 컨택할 때 우측 손 이렇게 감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보통 분들이 공 맞을 때 힘주시려고 딱 때리고 잡아 당기고 끝내세요. 그런 실수들이 많으세요, 다.
좀 긴 파4였잖아요. 근데 지금 라이존 샤프트를 이용한 드라이버 티샷이 꽤 잘 나와서 이제 세컨 샷이 한 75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근데 방향성 굉장히 좋았고요. 비거리 충분히 잘 날라오는 라이존 샤프트였습니다. 일단 쫀득한 맛이 아주 일품이고요. 방향성이 굉장히 안정되게 날라와줘서 되게 고맙네요. 굉장히 반가운 고성능 국산 샤프트를 만난 것 같습니다. Second shot 77m 맞바람. 나이스. 좋습니다. 지금 버디 찬스.
아우,
Nice par.
Nice par.
지금 가상의 홀컵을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다 넣는데 거리는 여기까지 갈 만큼 힐 쪽이 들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건 안 그래도 이렇게 먹는 라인인데 그러면 더 휘게 되겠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Good.
백스윙 때 체중 이동하는 건 좋으신데 너무 다 보내주시니까 이게 다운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야, 이렇게 쫀쫀해.
그러면 걷어맞게 돼요.
저 뚫고 나가는 거 봐. 야, 이 타감은 진짜 아주 잘 연마한 가죽 채찍으로 딱 때리는 그런 느낌.
되게 강하다. 페인팅은 예쁘네.
윈체스트 GC는 여성 플레이어들한테 굉장히 배려가 있는 골프장이네요. 화이트 티 박스하고 진짜 한 150m는 차이 나는 것 같아요. Good shot, good shot.
오, 샷!
좋습니다. 라이존 샤프트가 지금 정확하게 페어웨이의 한 가운데로 잘 공략이 됐고요. 오르막 파5지만 남은 거리가 220m 정도, 게다가 뒷바람이라서 미스테리 3번 우드로 한번 약간 우측을 겨냥하고 미스를 하더라도 그린의 우측으로 미스를 할 수 있도록 쳐보겠습니다.
공 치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위험한 데가요. 80대 후반에서 90.
아이고, 왼쪽으로 미스했네요. 왼쪽으로 괜찮습니다. 저 멀리 평택항도 보이진 않아요. 평택항은 정말 멀죠.
자,
자,
샷!
SS 골프에서 저한테 맞춰주신, 네, 단골 잘, 당신이 골프를 잘 치는 이유?
그죠? 그 프로그램이 이름이 단골잘.
뭐 이런, 예.
거기에 그 박사님이 만들어주신 샤프트의 테일러메이드 QI35.
네, 네.
QI35도 맥스가 아니라 일반 모델이네요.
네, 네, 일반 모델.
오, 야, 이거 저 한 번만 쳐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쳐보세요.
야, 요 샤프트도 재밌네요. 디자인도 예쁘고, 이렇게 피팅 샤프트, 피팅 클럽은 맘 놓고 제대로 뿌려줘야, 왜냐면 이 피팅을 할 때 90에서 100 이상으로 아마 스윙을 하셨을 거라고요. 근데 그렇게 맞춘 샤프트를 필드에 나서 달래치면 당연히 안 맞죠. 좋네요.
샷.
좋네요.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굴뚝이요.
네.
저 굴뚝이 안성탕면 아시죠?
아, 네.
농심 안성탕면 하고
오!
오.
상관없는 굴뚝입니다.
에라, 형 그러지 마세요.
샷!
자, 안성 윈체스트 골프코스에 라이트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야간 라이트 밝기로 치면은 제일 밝은 골프장인 것 같아요. 라이트 게임을 하면 가장 아쉬운 게 밝은 데만 밝고 어두운 데는 또 어둡고, 그래서 티 박스 위치에 따라서 또 어둡게 쳐야 되는 골프장이 있는데 이곳은 지금 전반적으로 티 박스 전체가 다 밝기가 비슷합니다. Good shot.
샷! 샷! 항상 어드레스 하시기 전에 헤드 페이스를 내가 원하는 방향에다가 대놓으시고 그립 잡으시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이 헤드 페이스랑 수직으로 되게끔 혹은 내가 원하는 포인트를 잡을 수 있게끔 이렇게 셋업을 잡으셔야 되는데, 보통 분들이 그냥 쓰셨다가 그냥 이렇게 쓰시면은 <clears throat> 많이 방향에 대해서 미스가 나올 수뿐이 없어요. 그렇죠. 오, 잘하셨어요.
Good shot.
샷! 아, 이렇게 들어가셔야죠.
오잘공, 오잘공. 어떠세요? 이호중 프로의 one point 레슨.
항상 같이 다녔으면 좋겠어요. <laughs>
항상 같이 다니고 싶은 프로님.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과찬이십니다.
이호중 프로님의 호를 동행으로 지어드리겠습니다.
동행, 와.
동행.
항상 돼지였는데.
네, 너무 좋은데요.
산에서 비탈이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경사가 좌에서 우로 있을 수밖에 없고 공의 바운스도 그쪽으로 튈 수밖에 없고.
에, 그렇죠. 시각적으로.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요, 우측 라인 보고 질러 보시는 경우도 필요해요. 그렇죠. 내치시는 스타일로. 근데 외래 그게 감겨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Good shot.
그렇죠. 샷.
Nice. 괜찮습니다. 요 정도 아주 좋습니다.
괜찮아요.
페이드. 자, 강성진 액션 골프는 라이존 샤프트의 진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요 컨디션에서는 공의 구질이 잘 보일 것 같아 가지고요. 왼쪽 삼거리를 겨냥해서 마음껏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오우, 샷. 약간 페이드성으로 잘 갔어요.
약간 toe 쪽으로 맞아가지고 그래도 방향성이 좋아요. Good shot.
오우, 샷.
자, 강성진 액션 골프 오늘 라이존 샤프트와 함께하는 윈체스트 라운드인데 이 샤프트가 주는 드라이버의 방향성 때문인지 스코어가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마음껏 때리고 싶을 때는 라이존, 그죠?
오, 샷.
쫀득쫀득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오, 공이 출발되는 방향에 되게 일정하네요. 형이 본대로 나가고 있어요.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탄도가 뜨고 낮고는 이제 hitting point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방향성이 되게 일관되게 좋아요. 윈체스트 GC의 제일 장점은 페어웨이 잔디 컨디션입니다. 잔디가 굉장히 촘촘하게, 예, 폭신폭신하게. 지금 8월달임에도 불구하고 이 촘촘한 거 보세요.
없어서 난리예요.
잔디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아, 3분.
오, 샷!
490m 파5요. Good shot.
샷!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스탠스도 잘 쓰셨어요. 그렇죠. 자신있게 부드럽게. 그렇죠. 샷!
마지막 홀 버디 펫을 넣으면 2분으로 마칠 수 있습니다. 엄청 짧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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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깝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이호중 프로와의 필드 레슨 어떠셨어요?
하지만 저희는 뭘 쳤는지 오늘 스윙의 재해석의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네.
오늘 정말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저는 느낀 게 두 분이 플레이 하시면서 너무 열심히 치셔가지고요. 감동받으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재밌게 오래 즐거운 골프 하시길 바라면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맞아요.
어떠셨어요? 안성 윈체스트 GC 야간 라운드.
약간 적극 추천입니다. 밝기도 밝기지만, 예.
코스가 되게 재미있고요.
코스가 무난하고.
코스가 이게 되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클럽하우스 들어오면서부터 어디 여행 온 느낌이었고요.
맞아요.
네. 우리 스코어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